아, 금요일입니다. 불금. 오, 예. 좋아, 좋아. 말라갑니다. 아, 오늘 아침에 몸무게가 90.9였나? 그렇게 갔습니다. 조금 더 힘내서 앞에 8짜리를 만들어야겠어요. 약 먹고 비트 먹고 출근하겠습니다. 브라보! 어우, 이 비트 먹고 했는데 어제 먹었던 시금치 밀키트에 비해서 선녀입니다. 선녀. 이게 엄청 맛있게 느껴져요. 네, 일하는 도중에 재밌는 제보를 받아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저희 와이프 회사 동료분들 제 영상을 재밌게 보고 계신다는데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고 저희 와이프 많이 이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지만 대충 찍어서 올리는 영상 아침마다 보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해요. 네, 오전 일과 잘 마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아, 너무 배고팠어요. 오늘은 다행히 피곤하지 않아서 쌩쌩합니다. 역시 와이프의 내조 짱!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김밥입니다. 네, 김밥. 아, 퇴근해야 되는데 씨. 오늘도 이제 위층에서 히터를 틀었나봐요. 물이 또 이렇게 떨어지네. 아주 그냥 이게 바로 티끌모아 태산이구만. 퇴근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 오늘 내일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구나. 월요일이 크리스마스구나. 자, 크리스마스. 이번 연도에는 제가 그래도 좀 몇 번 울었기 때문에 산타 할아버지가 아마 선물은 안 줄 것 같아요. 아, 이제 퇴근해서 집에 가니까 집이란다. 퇴근해서 이제 오늘 저녁 금요일이기 때문에 철야 예배가 있어요. 저 이제 철야 예배를 갔다가 그리고 다시 집에 와서 내일은 좀 하루 종일 스케줄이 좀 많아서 이것저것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일도 힘내고 오늘도 힘내고 예배 갑니다. 예!
초롱이야, 나 완전 엄청
임재의 상징. 임재에 대한 상징. 뭐예요? 죄가 없는 것이죠. 죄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성극 연습하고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12시가 훨씬 넘었습니다. 오늘 아주 힘든 하루였어요. 고생하셨어요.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늦은 밤 시간까지 다들 이렇게 청년들의 이렇게 고생 많이 해줍니다.
쁘니엘 부부 사랑해요.
이제 와이프 보러 가야죠. 오늘은 이만.
들어가세요.
너무 늦었어요. 금요 철야 예배 끝나고 이제 성탄절 연습 겸 잠깐 MC들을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랑 MC를 하는 것들을 좀 마치고 대본에 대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마지막 checking을 한 번 더 하느라고 시간 너무 늦었습니다. 와이프 집에서 혼자 지금 남편을 기다리면서 쓸쓸히 지금 누워있을 텐데, 아니면은 또 혼자서 최강야구 보면서 또 키득거릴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내일도 이제 성탄절 연습 때문에 하루 종일 바쁠 예정이고요. 주일날은 성탄절 연습을 하고 이제 그런 청년들이 빈방 있습니까? 라는 성극을 하게 되는데, 그 성극을 할 때 저희는 이제 아쉽게도 조금 자리를 이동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오늘은 이만!